아, <clears throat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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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새벽 세 시까지 시드 잘 지켜라. 오늘 아프다고 일찍 못 간다.
야, 오늘 금리 발표 새벽 세 시인가요? 야, 근데 오늘 장 솔직히 족밥들은 그냥 구경이나 하세요. 어? 지들 뭐 해보겠다고 깝치지 마시고 오늘 같은 장은 진짜 선수들만 입장 가능합니다. 어? 프로급 아니면은 이런 장에서 통 못 다니까는. 야, 저는 형님들 선수잖아요. <laughs> 예? 너네 지금 나보고 빠지라는 건 형님들, 어? 날강도 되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내가 씨발 호날두 메인인데, 어? 나보고 오늘 장에 빠져라? 나 바로 날강도 되는 거예요. 어? 나 그 급이에요. 어? 일단은 형님들 익절을 하고 좀 한번 좀 볼게요. 일단 백 퍼센트 익절하고 담보가 일단 천구백까지 올랐으니까는 에프오엠씨 전까지 진짜 담보금 한 삼천 정도 만들어서 삼천으로 제대로 불리면은 진짜 담보금 일억 오늘 바로 갈 수도 있거든요.
짭구야 제발 좋다라 이십 케이가
오늘 공개밥 하면 스무 개로 야무지게 한번 가보자고요. 하하. 잠깐만요. 저보고 이런 머리를 하라고 하는데 진짜 이 새끼는 뭐 구십 년도에서 멈췄나? 야, 형님들, 내가 유행을 다시 만들어 볼까? 문희준 그 브릿지 컷 아니면은 비대칭 컷. 짭구야, 그래도 얼굴 비슷한 사람 헤어스타일 따라해라. 아!
선 지켜 십팔 새끼야. 웃어주는 것도 선이 있다 십 세야.
야, 근데 어차피 내 방에 시골에 다 고추 새끼들밖에 없는데, 어? 누가 부들부들거리냐. 어?
짭구야 방송국에 누가 정모 후기 올렸더라.
정모 후기 올렸다고? 짭구와 행복했던 정모 일기. 구월 십칠일 짭구 풋살 정모가 있는 날이다.
Later.
야, 형님들, 저 한 두 시간만 잤다가 와도 될까요? 아, 나 진짜 근데 지금 안 자면은 나 방송 못할 것 같아. 뒤질 것 같아요. 비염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약 먹었는데 아, 너무 졸려요. 딱 두 시간만 자고 오, 오겠습니다. 진짜 형님들.
한 시간 뒤.
아니 근데 형님들 일단 세 시 반에 공개되는 거 아니야? 솔직히 세 시는 뭐 별거 없어야 되는 게 정상 아니야? 어, 야 뭐야? 야 뭐야? 야 뭐야? 아니 야 씨발 세 시 전에 오르는 거 있어? 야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! <coughs> 이거거든 씨발! 와, 장변동 봐 씨부레. 야, 나스닥 존나 빠진다! 야 씨발 기분 좋다! 야 미쳤다 수익! 와 빠지는 거 봐. 일 케이 뺐어. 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씨발. 익절이 맞아 뭐야? 야 자꾸 여기서 익절. 아 만족해 만족해.
튀어 씨발.
롱 잡은 애들 곡소리 여기까지 들리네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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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와 씨발 소녀 새끼는 뺍니다 형님들. 와 담보금 삼천만원 씨발. 여기서 롱. 야 뭐야? 아니 야 씨발 롱을 잡았는데 어떻게 여기서 잡혀 씨발 시장가가. 야 공깃밥 스무 개. 야 씨발 시장가가 어떻게 여기서 잡히냐고 씨발. 아니야 잘 잡혔어요 사장님 사랑해요. 담보금 삼천오백 씨발 새끼들아. 섹스 씨발 쌀이 질러 개새끼들아. 이거거든 씨발 내가 이거 노린 거거든. 야 잠깐, 야 지금 뭐 결과 나왔어? 야 어떻게 일 점 오 케이가 한 번에 빠지냐? 칠십오로? 야 세 시 반은 뭐예요 형님들? 세 시는 지금 발표된 거고 세 시 반은 뭐야? 지금 이런 장을 만들어 놓고 세 시 반에 또 큰 거 온다고? 야 씨발 세 시 반 전에 승부다. 공깃밥 서른 개 형님들 인정? 야 씨발 내가 짱 먹어본다. 공깃밥 서른 개만 씨발 야무치잖아.
The U S economy has slowed from the historically high growth rates of two thousand twenty-one.
잠시 후.
야 잠깐만요 형님들, 나 이제 진짜 고민이야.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. 익절을 하고 싶은데 지금 익절 구간이 아닌 것 같아. 지금 여기서 익절할 바에는 본절까지 보는 게 맞고. 하하.
매매 순위 일 등 되거나 꼴찌 되거나 둘 중 하나만 하자. 홀딩. 기역.
근데 이 말도 맞아 진짜. 그러니까는 뒤에서 일 등이냐 앞에서 일 등이냐 솔직히 승부 한번 봐야지. 아니 야 이게 어떻게 내 평단으로 오냐. 와 담보금 삼천 씨벌 이십억이네.
짭숭아 오늘 매매는 선 넘.
짜프로 식사는 맛있게 잡섰어.
야 뭐야. 야 짭동아 음성호원 켰다.
표정이 왜 또 그래.
야 얘기 좀 하자.
한결같은 새끼 담배나 펴.
십대야 너 뭐하고 지냈냐? 어? 이 새끼 이거 여자친구 생겼지 니?
여자친구가 있겠냐 이 개새끼야! 에이피맨이 어디 갔어? 어디 갔어 이 개새끼!
야 너 씨발 너 청산당했냐? 그래서 형방송 안 온 거냐?
나 에이브이도 안 보잖아. 형, 나 투넷 쏜 거 환불 좀. 저기요? 저기요. 형.
아 근데 오늘 방송을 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아 지금 갑자기 컴퓨터 상황이 안 좋아서 오늘 방송을 좀 여기까지. 아 야 그냥 나갈까? 지금 손절 쳐도 솔직히 돈 번 거거든요? 나 오늘 천팔백 스타트였으니까 천만 원 번 거야. 아 근데 씨발 뭐 본 거 같지가 않냐?
카네 아까 누가 치킨 안 쏘냐고 하니 눈깔 뒤집으며 지은 리을하더만.
왜 이렇게 나 잃은 거 같지 느낌이? 야 오늘 천팔백만 원까지 보자. 씨발에 오늘 그냥 본절 찍든가 담보금 오천 찍든가 둘 중 하나다. 야 형님들 이거 수면매매로 가겠습니다. 왜냐하면 내가 여기서 손절을 치고 나가잖아?
건강이 우선이에요.
근데 만약 내일 일어났는데 비트가 막 이십일 케이가 있어. 대가리 돌아요.
일단 근데 오늘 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다들 좋은 밤 되시고요. 살아서 아침에 봅시다. <clears throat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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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씨발. 아, 진짜 씨발이. 아, 씨발, 담보금 팔백 됐어. 와, 오늘 오천팔백이었는데. 아, 아까 씨발 십구 점 칠에서 익절하고, 아, 씨발 쇼 잡았으면. 야, 내가 봤을 때 진짜 이제 코인 끝났다. 이제 코인 존망했다, 이거 이제. 아,
청산당했죠.
이야, 발바닥 각질놈 역시 짭구님이십니다. 기가 막힌 타점 오늘 많이 배우고 갑니다. 충성 충성.
와, 씨발, 야, 오늘 한번 그거 익절 한번 안 했다고 꼴이 이렇게 된다고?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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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설할 때 일 분에 오백십 원은 사나이라고 한 거 생각나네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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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야, 키읔 좀 한 번만 하세요. 진짜 키보드에 키읔자 씨발 다 부셔버리라니까. 아, 잠깐 에이다 확인 좀 할게요. 아, 진짜. 씨발, 그냥 이거 내가 봤을 때 매매 안 하는 게 돈 버는 거야. 아, 이거 출금할 걸, 씨발. 아, 일단 근데 이거는 그냥, 이거는 그냥 들고 갈게요. 아, 일단은 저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어.